안녕하세요. 십이 주차 육 강 하겠습니다. 아까 오 강에서 좀 끊긴 거 백팔십사 쪽 먼저 보면 구 번 문제 제목을 얘기하고 있었어요. 마지막에 and 그리고 끝에서 세 번째 줄에 finally 마지막으로 there are some job applicant 일부 구직자들은 who appear 나타나는데 보다 the interest salary than in the duties 그들의 어떤 이 책무 일보다는 봉급에 더 많이 관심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콩밭에 더 관심 있는 사람이다. 그들은 아마 may be considered as self-seeking 스스로 어떤 구직으로서, 그러니까 스스로의 어떤 셀프 자기 구직으로서 여겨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결국은 자기 입맛에 맞게만, 그죠, 직업을 찾고 다니니까 뭐 거기에 따라서 계속, 그죠, job 그러니까 self-seeking을 계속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스스로 직업을 찾아서 자꾸 떠돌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거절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에 why why job applicant fail in the interviews 왜 구직자들이 인터뷰 면접에 실패하는가, 그 이유가 뭐냐, 이게 정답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십일 번으로 가서 한번 보면 어, 다음 글에 A와 B가 공통으로 시사하는 것을 적절한 건 think big, 뭐 think big 학습지도 있었지만 크게 생각하라 이런 얘기예요. 이 번 be yourself 너 자신을 알라. 삼 번 don't hesitate 즉 에, 주저하지 마라. 사 번 love your neighbor 내 이웃을 사랑하라. 오 번 set a good examples 좋은 예를 갖다가 set 정하라 이런 뜻이에요. 어떤 거냐? A와 B가 이제 공통으로 잡는 거 이런 문제가 나오면 또 자, 어떻게 풀 것이냐, 그게 더 중요하잖아요. A와 B가 공통으로 시사하는 거 뭐 그러면 십일 번 문제, 자, 문제 십일 번 같은 경우 자, A번 문제가 있고요. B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면 묻는 문제는 문제 십일에서는 A와 B가 공통적인 시사하는 바가 뭐냐, 공통분모가 뭐냐 그런 얘기예요. 공통적인 주제가 뭐냐, 공통적인 뭐 시사는 암시를 말하기도 하는데 어쨌건 공통적인 주제니 공통적인 제목이니 공통적인 요지가 뭐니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럴 때는 일단은 보기가 뭐 일, 이 번 보기가 일, 이, 삼, 사, 뭐 오 이렇게 있으면 먼저 한번 생각해 볼 거는 이렇게 머리 두괄식 아니면 미괄식이잖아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을 먼저 한번 보든가 아니면 꼬리 부분을 보든가, 그래도 없으면 아니면 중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괄식이나 미괄식이 중요할 것 같으니까 일단은 어떻게 선정, 정답을 선정해야 할 거냐 한번 살펴보면 이런 식의, 자, A와 B가 공통이다 그러면 A 문장과 B 문장의 머리 부분을 한번 어, 두괄식을 A번 읽고 미괄식도 아니 뭐예요? A번 읽고 B번도 두괄식을 읽어서 한번 정답이 있나 한번 보고, 그래도 없으면 음, A번 문장의 끄트머리 미괄식을 읽어보고 또 바로 이어서 그 B번 문장의 미괄식을 읽어서 한번 생각해보고, 그래도 안 나오면 중간에 그러나 however가 있나 해서 중간 읽어보고 A번, B번의 중간 읽어보고. 예, 첫 번째로 읽어봐야 될 것은 머리 부분에 있을 확률이 크단 말씀이에요. 그래서 앞에 부분 읽고 여기도 읽고 뭐 이렇게 예, 하는 것도 하나의 어떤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읽어볼까요? A번. A main character in one of the Tolstoy novel. 톨스토이 소설들 중, 여러 소설들 중 예, main character라는 것은 뭐야? 주인공이죠. 주인공은 reflect, 숙고한다 이런 얘기. Reflect back, 그의 삶을 갖다가 reflect, 회상했다 이런 얘기. 뭐요? Right before the death, 그의 right before, 그의 죽음 직전에 회상했다 이런 얘기. 자, 사람이 톨스토이의 여러 소설 중에 하나의 주요 인물, 그죠? 주요 어떤 캐릭터 인물은 그가 바로 죽기 직전에 그의 삶을 갖다가 reflect back, 다시 돌아다 보는 거예요. 내가 잘 살았나 잘못 살았나. 자기 스스로를, 자기 자신을 돌아다 보는 거예요. 그럼 일, 이, 삼, 사 보니까 생각 크게 생각하시오. 너 자신을 알라. 주저하지 마라. 이웃을 사랑하라. 좋은 본보기를 설정하라. 이렇게 보니까 스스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reflect back in his life. 톨스토이가 스스로 삶을 갖다 회고해 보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be yourself, 너 자신을 알라 쪽에 가까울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줄 더 읽어볼까요? Many around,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 believe that 이하를 믿는데 he's, 그는, 톨스토이는 a man of great success, 크게 성공한 사람이다 이런 얘기 생각했어요. 하지만 however, 하지만서도 그는, 톨스토이는 깨달았는데 he has not lived his life, 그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톨스토이 같은 분이 어유 엄청나게 잘 사는 거 아니에요? 인생 정말 잘 살았다. 근데 톨스토이, 하지만 톨스토이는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그렇게 생각 안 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만 읽고 스스로를 들여다봤다, 죽기 직전에 그런 얘기고요. B번도 읽어볼까요? Being a slave to others' opinion, uh, opinions and expectation까지 끊어봐. 여기까지 주어. is가 동사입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과 기대, 예, 그죠? 기대에 대해서 어, 그러니까 뭐 다른 사람의 의견과 기대에 맞춰서 사는 삶이 어떤 노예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다른 사람의 의견과 의견에 따르고 다른 사람의 기대에 따라서 사는 것은, 사는 노예의 삶은, 즉 노예로 사는 것, 즉 쉽게 말하면 자기 자신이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남들에 따라서 부안해동한다 그런 얘기죠. Is one of the most basic dishonesty. 가장 기본적인 부정직한, 그죠, 삶 중에 하나다라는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다른 사람의 삶을 산다 이런 얘기예요. 그 껍데기다 이거예요. When we reject one our uh, speciality. 우리가 우리의 에, 어떤 특기, speciality, 우리만이 갖고 있는 speciality라는 것은 뭐예요? 장점을 말하죠. 개성을 말하죠. 개성에 거절했을 때 우리는 begin to share, lose our freedom. 우리는 자유를 잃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we need, 우리는 필요하다. 보다 더 unique, 독특하고 individual character among us, 우리 사이에 있는 개인적인 어떤 individual characters, 개성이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쉽게 말하면 don't follow the herd, 무리를 따르지 마라. 무리 따르지 말고 네가 네 원하는 삶을 살라는 얘기야. 들으려면 뭐야? 결국 너 스스로의 삶, 너 자신의 삶을 살아라 그런 얘기예요. 이게 보니까 yourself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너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정답은 이 번에 be yourself. 다른 사람의 부안해동에서 살지 말고 네 스스로, 그죠? 자신의 삶을 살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나왔고 일단 앞쪽을 읽으면 두 개 평균 내보면은 정답이 나올 확률이 커진다 그런 얘기. 나머지는 안 읽어도 된다 그런 얘기잖아. 그만큼 절반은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어쨌든 문제 풀 때는 가장 신속하고 정확하게 푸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시간 남으면 누구든 다 맞힐 수 있겠지만서도 그러면 시간이 어, 낭비잖아요. 그렇게 이해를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A번부터 앞에서부터 쭉 한번 빨리 해보면 어, A main character is one of Tolstoy novels. 톨스토이의 소설, 여러 소설 중에 메인 캐릭터는 어떤 에, 중에 하나의 주요 어떤 뭐 캐릭터는 reflect back in his life right before 그 his death니까 그의 삶을 죽기 직전에 그의 삶을 reflect back, 회고하는, 숙고하는 걸로 쓰여졌어요.
에, 바로 어, many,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은 믿기를 톨스토이라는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사는 사람이다. 그 삶을 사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다라고 생각했어요. However, 하지만 톨스토이는 realize, 깨달았어요. He has not lived, 그는 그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라고 생각했어요. He made choice, 그는 선택을 했는데 based on, 기초를 둔 what was probably in other in others' eyes, 다른 사람의 눈, 두 눈에 어떤 좋게 보이는 것에 기초해서 살았어요. 쉽게 말하면 딴 사람의 입맛에 맞춰서 그저 인기를 누리려고 한 것이죠. 자기 삶을 살지 못했다 그 얘기죠. 그래서 결국 내 자신을 알고 내 삶을 살아라 이런 말이 아니겠습니까? He chose, 그는 선택했는데 a school, 학교를 선택하고 career, 직업을 커리어, 직업을 선택했는데 다른 사람이 원하는 학교와 다른 사람이 원하는 직업을 선택했어요. 엄마가 의대나 법대가, 아빠가 의대나 법대가, 너는 소설가가 돼. He uh, 자, regret, 그는 후회했어요. He did not cling to. Cling to는 고수하다 이런 얘기야. His 자, 그죠? His own conviction, conviction and belief. 그의 어떤 자신의 신념과 신념에 을 고수하지 못한 것을 갖다가 후회했어요. If you, if you were to put yourself in the character's shoes. 만약 당신이 이런 캐릭터, 인물의 어떤 구두에 당신을 집어넣는다. Put yourself in this character's shoes. 무슨 얘기야? 당신의 그, 그러니까 그의 캐릭터, 뭐 극중의 인물의 어떤 뭐 구두에다가 당신 자신을 집어넣어라. 쉽게 말하면 그냥 그 때에 따라서 그 극중의 인물에 따라서 자기 자신의 인생을 갖다가 그죠? 집어넣는 개성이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렇게 한다면 what thoughts, 무슨 생각이 would race through, 당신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이 들까? 무슨 생각이 would race, 경주할까? 무슨 생각이 들어갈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You too, 당신 또한 아, would probably regret having lived such a life. 당신 또한 아마도 어떤 그런 삶을 살아왔던 것을 후회할 거다. 이렇게 regret 다음에 ing다. 이렇게 과거 해상동사에다가 이렇게 동명사를 쓰면 과거에 그죠? 해온 것을 후회한다 이런 얘기고, 부정사를 쓰면 앞으로 할 것을 후회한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자, B번도 빨리 해석을 해보죠.
Being a slave to other, others' opinion, expectations. 다른 사람의 의견과 기대에 노예로 사는 것. 즉, 다른 사람의 의견과 기대에 맞춰서 사는 것은, 즉, 개성이 없이 사는 것은 is one of the most basic design. 가장 기본적인 부정직 중에 하나고, 가짜빵이다는 얘기야. 너희, 너희 삶을 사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We need, 우리는 필요한데 more unique and individual character among us. 우리는 우리 주변에 더 많은 독특하고 어, 개성 있게 사는 것이 필요합니다. Don't follow the herd. 무리를 따르지 마세요. 부안해동하지 마라. 딴 사람이 다 그쪽 가니까 나도 따라가지 말라. 그런 얘기예요. 또, 어, don't weakly conform to standard ways of belief, behaving. Don't weakly. 나약하게 conform, 순응하지 마라. 이런 얘기. 행위의 표준적인 방식의 행위에 대해서 나약하게 순응하지 말라. 이런 얘기. 시류에 편승하지 마라. 그런 얘기죠. 어, and women. 여성과 남성들 who accomplish, 성취한 the most in the world, in this world까지 끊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그저 성취한 성공을 많이 한 남녀들은 아마 거의 항상 어떤 독특한 캐릭터, 예, 그죠? 독특한 어떤 개성을 갖고 살았을 건데 in this sense of they are not afraid of, 그들 스스로 그들이 삶을 사는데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생각으로, 그런 감정으로, 그런 그죠? 인식으로 살았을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삶을 살아라 그런 얘기죠. 남의 삶을 살지 마라 이런 얘기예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어, 독해도 육 과까지 다 마치고요. 어, 십삼 주차에서는 어, 독해 제칠 과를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